<laughs> 왜? 하연이가 찍을 거야? 그래, 하연이 이렇게 들어봐. 야이야. 애교 표정. <laughs> 하나랑 소금빵 두 개요. 네.
때는 그냥 뚜껑 여시고 드시면 됩니다.
아,
빨대 없이 드시면 돼요.
네. 아, 하연이 왔어? 아빠 저기 있어? 오빠!
이리 와. 나 여기 뭐 묻었어? 일로 와봐. 그건 뭐야 이거 뭐야?
아, 뚜껑 열고 그냥 이렇게 호로록 마시는 거.
아 뜨거워서. 어? 마시는 뭘 봐.
원래 그렇게 마시는 커피야.
됐어, 필요 없어. 빨대 꽂아줘. 이래 맛이나 저래 맛이나 똑같아. 어, 맛 다를 것 같아? 일도 틀리.
아유. 아, 양사 가지고 올 걸 그랬나?
있긴 있나?
어.
갖고 와. 하나 물고기 있나 보자. 여기 봐봐. 와. 와.
와.
줄게. 이따 아꿈 사줄게. 웃지 마. 타볼래 이거? 사자 타볼래? 일단 사자 만져봐. 싫어? 보자 보자 보자. 어, 어 미안해. 삐졌어. 어, 만지지 마. 좀 쉬었다가. 어.
아빠 비키래.
어, 아빠 비켜.
응. 혼자 안고 싶대.
사진 찍어줄게.
너 쉬지 마. 거기 뭐 있다? 못. 여기 못 박혀 있다. 음, 발을 담갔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차갑대. 응, 아빠도. 자.
발이 너무 귀엽잖아.
아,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그치, 차가워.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한 번 더? 한 번 더?
응, 아빠 뭐.
차가워.
아빠 해봐.
한 번 더?
<gasps> 어우.
왜 물 차갑다고 자기?
차가운 것 같은데.
어, 아니, 아니야. 미끄러져. 미끄러져서 너 여기 서 있어. 발이 차가워서 서서 손을 씻기, 씻기 싫다, 그치?
빠지겠는데. 홍당하겠는데.
아빠 담가?
<laughs>
응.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잡아, 잡아.
어, 손 씻. 알았어, 알았어. 자, 아까 전처럼 또 손을 씻자.
배, 배, 하연아 배. 하연아 또 배 보내볼까? 어. 어. <laughs> 아기 상어 어딨어? 아기 상어, 아기 멍멍이 보여주세요. 하연아 이거 뭐야? 아기 멍멍이. 빨리 보여줘. 아기 멍멍이. 하연아, 멧돼지 어딨어? 개구리. 야, 지영아. 아, 빨리.
잠깐만.
아. 음, 음, 음.
이럴 거야?
신발 신겨.
이럴 거야?
하나, 비켜.
거기 없는데? 어딨다? 어딨다? 어딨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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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짱.
짱.
하나, 엄마랑 이거 바닐라랑 바꿔 먹자.
아니야.
응? 엄마 바닐라랑 바꿔 먹자.
아니야.
바닐라랑 바꿔 먹자.
아니야. 싫어.
바꿔 먹자.
싫어. 이래.
바꿔 먹자.
야.
싫어.
바꿔 먹자. 네. <laughs>
어머니, 어머니, 안 돼. 어머니, 어머니.
이리 와. 하연아, 그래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손, 엄마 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갖고 가자. 오.
어디?
어디?
어머니, 어디?
나무.
나무.
지지대. 아야.
아야.
가자.
나무.
아야. 아야.
응, 네. 안 돼.
야야. 야.